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명사 밖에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명사 밖의 의미는 다른 가능성이 없어요. 그리고 부정표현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없다, 모르다, 안, 지 않다 와 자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불고기 밖에 안 먹어요. 여기에 밖에 다음에 부정표현을 사용했어요. 안 사용했어요. 이거와 같은 의미예요. 저는 불고기만 먹어요. 저는 여자친구 밖에 몰라요. 밖에 다음에 부정표현 몰라요 사용했어요. 이거 의미는 저는 여자친구만 알아요 의미예요. 안나 씨는 케이팝 밖에 관심이 없어요. 밖에 다음에 부정표현 없어요 사용했어요. 이거 의미는 안나 씨는 케이팝만 관심이 있어요. 이런 의미예요. 다음은 세종한국어 이 비책 팔 과 칠십삼 쪽에 있는 내용이에요. 두 명이 대화해요. 약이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사러 가요. 여기 약이 하나밖에 없어요. 밖에 다음에 부정표현 없어요 사용했어요. 이것의 의미는 약이 하나만 있어요 의미예요. 다음은 칠십삼 쪽 아래에 있는 연습 문제예요. 다음과 같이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여기 대화 있어요. 어, 비타민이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같이 사러 가요. 여기에 하나, 단어 사용해요. 오늘 배운 문법 밖에 같이 사용했어요. 밖에는 뒤에 부정표현 사용해요. 이 문장에서 없어요. 부정표현 사용했어요. 오른쪽에 연습 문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어요. 십오 분, 세 명, 한 개, 파란색 펜, 운동화 사용해서 여기 빈칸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한 후에 우리 같이 해봐요.
같이 해볼까요? 일 번, 여기에 어떻게 쓰면 좋아요? 네, 십오 분 밖에. 약속 시간이 얼마나 남았어요? 십오 분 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갑시다. 이 번, 빈칸에 어떻게 써요? 네, 세 명밖에. 사람들이 많이 도착했어요? 아니요, 아직 세 명밖에 없어요. 삼 번, 빈칸에 어떻게 써요? 네, 한 개밖에. 생일 선물 많이 받았어요? 아니요, 한 개밖에 못 받았어요. 사 번, 빈칸에 어떻게 써요? 네, 파란색 펜밖에. 안나씨, 혹시 빨간색 펜 있어요? 아니요, 파란색 펜밖에 없어요. 오 번, 빈칸에 어떻게 써요? 운동화 밖에. 이번에도 운동화를 샀어요? 네, 저는 운동화 밖에 안 신어요. 편하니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